요즘 밀레니얼 직원들 종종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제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못한 걸 왜 제가 떠맡아야 하는데요? 제가 그 사람과 비슷한 평가를 받는 건 말이 안 돼요. 대체 기준이 뭔데요? 라는 질문으로 리더를 당황스럽게 할 때가 있습니다. 소위 까라면 까던 기성세대와는 너무나 다른 모습인데요. 밀레니얼 세대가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불만을 잠재우려면 리더는 어떻게 해야 할지 살펴보시죠. 밀레니얼 세대는 유독 공정성에 민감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말하는 공정성은 기성세대의 그것과는 좀 다른데요. 기성세대가 똑같이 나누는 것을 공정하다고 여겼다면 밀레니얼은 기여도에 따라 나누는 것을 공정하다고 여깁니다. 이번엔 김 대리가 승진해야 되니까 당신이 좀 양보해 같은 말은 더 이상 통할 리가 없죠. 이들에겐 기여한 만큼 기회와 승진, 보상이 주어지는 게 당연하고요. 누군가 자기 책임은 다하지 않고 열매만 취하는 상황을 목격하면 분노합니다. 입시, 취업, 승진 등 어렸을 때부터 제한된 기회를 두고 치열하게 경쟁하며 살아왔고 또 사소한 차이로 당락이 바뀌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공정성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조직에서도 공정성 이슈를 예민하게 살피고 공정성을 해치는 요소를 걸러줘야 합니다. 특히 무임승차자를 철저히 막아야 하는데요. 대충 건성으로 일하는 월급 루팡들을 보면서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저 사람은 저 정도만 해도 그냥 넘어가네? 억울해. 내가 열심히 할 이유가 없잖아. 라고 느끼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무임승차자로 인한 업무 쏠림 때문에 유능한 인재의 동기까지 꺾을 수가 있습니다. 이를 막으려면 일을 진행하기에 앞서 리더가 공개적으로 무임승차자는 가만두고 보지 않겠다고 선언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무임승차자에게 미리 마음을 바꿀 기회를 줄 수 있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임승차하는 구성원이 있다면 아예 프로젝트에서 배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위기감을 조성해서 무임승차자를 벌하는 동시에 다른 직원들에게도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거죠. 공정성, 세대와 상관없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다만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는 세상에서 젊은 세대일수록 유능한 인재일수록 부당함을 참고 견디지 않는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